안녕하세요. 오늘 아이조아그네가 도착한 곳은 강원도 강릉에 위치한 경포 오션힐 펜션이에요. 청정 동해바다가 바로 앞에 보이는 오션힐 펜션 옥상에 아이조아 야외 그네를 설치했어요. 옥상에서 바라보는 바다뷰가 너무 멋지네요. 포토존으로 너무 예쁜 아이조아 그네를 홍대 미대에 다니는 따님이 적극 추천했다고 해요. 그네 색상도 바다와 잘 어울리는 하얀과 파란 지붕으로 선택했어요.
나무그네 네임판에는 오션힐 펜션이라고 새기고 바람이 무척 세게 불어 그네 설치하느라 애를 먹었는데 그네가 놓여지니 파란 바다와 하얀색 그네의 조화가 환상이네요. 그네 설치 후 탁 트인 바다를 바라보며 오션힐 펜션 루프탑에서 마시는 커피 한 잔에 피로가 확 가시네요.
커피 한 잔 주세요. 강릉 커피 유명해요.
나도 한 잔 더 먹을까 봐 기분 좋은데.
연한 아메리카노 추가요.
컵라면도 먹고 싶으면 얼마든지 드세요. 저기 붙어있네. 컵라면 보여?
짜자라자. 컵라면 있어요, 여기.
오,
각별한 서비스. 옥상에서 먹는 컵라면.
옥상 루프탑에는 커피와 컵라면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해주세요.
강릉 커피 유명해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사장님께서도 아이조아 그네가 무척 예쁘다고 매우 만족해 하시네요.
그게 몇 인? 그리고 3인까지 최대가 400.
저녁이 되어 불빛이 하나둘 켜지니 더욱 운치 있는 분위기로 변해버린 바다 풍경을 한참이나 바라본 시간.
아이조아그네 포토존 덕에 로맨틱한 분위기의 오션힐 펜션 옥상 루프탑은 강릉의 hot place로 유명해질 듯해요. 강릉의 맛집으로 유명한 조개와 삼겹살 무한리필로 행복했던 강릉의 여정. 또 다른 내일을 위해 하루를 마감하네요. 이웃님들도 편안한 밤 되세요.